뭐가 움직였다고?
친구 따라 갔다가 이거 한번 딱 타보고 빠져가지고.
양산에 에덴밸리라는 스키장이 생긴다 하더라고. 와, 나도 이제 시즌권자가 될 수 있겠다. <laughs>
남들이 옆에서 막 S자 막 이런 거 하잖아요. 근데 안 되는 거예요.
주피터에서 1시간 반 만에 내려오고 오기가 생겨서 그때부터 열심히 탔어요.
SRC다.
스파르타 라이딩 크루.
SRC 어떻게 생각하노?
SRC 최고죠.
와, 형님 질문 진짜 좋았어.
에덴밸리에서 SRC 모르면 간첩 아닙니까? <laughs>
에덴밸리에서 너무 예쁜 여성분들을 발견하고 뒤쫓아가서.
어울리는 재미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는. 갑자기 막 여자분 우르르 내려오면 볼만하겠는데요.
데크는 도넥입니다.
데크는 옥세스죠.
네.
<laughs>
저는 뭐 기업의 이윤보다는 소비자들의 바른 지출을 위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좋다 생각하는데
아니요, 아니 얘기하고.
좀 민망하니까 이렇게 얘기할게요. 뭐 설질 라이브나 이런 거 뭐 자주 하던데.
그거 봐요?
아니?
근데
그래 맞지 맞지.
맞죠?
어 맞지.
저 이거 진짜 한 3번만 주고 탔거든요.
보자. 봤어 봤어. 완전 멋있더라고 이거.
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스키장 다들 우리나라 전국 스키장을 다 가볼 수는 없으니까 한 명을 섭외가 약간 가이드 비슷하게 해가 같이 하는 정말 괜찮은. 예.
마지막으로
아니 잠시만, 아니 나 한마디만 더 할게요.
딱 그 뭐지?
결국 저 기승전 저 붙는 거잖아.
레드 쇼카 포메이션 한번 하지.
너무 멋있지 않아요?
레드 쇼카 포메이션을?
아, 클라스.
어? 다 까는 끼지!
레드 쇼카 포메이션을 해?
가능이지.
다 까는 끼지!
슬라이딩은 너무 흔하.
가자!
함께 하시지.
뭔가!
슬라이딩 포메이션 너무 흔하다.
그럴 거 아니다, 이가! 뭐 다 했어! C3 쇼카 할 수 있잖아요! C3 쇼카!